그러니까 명리 공부의 왕도는요, 자주 듣는 거예요. 책을 잡으면요, 쉽지 않아. 내가 해봐서 알아. 책을 잡는 게 쉽지가 않아. 책으로 이게 정독을 해서 이해를 머릿속에 가져가기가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차라리 강의를 통해 가지고 자꾸 이렇게 들어놓으면 머릿속에 나도 모르게 머리에 쫙 이게 틀이 딱 잡혀요. 삼 번 근묘화실. 근묘화실은 지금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제 운명에서 이 명이라고 하는 부분으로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명은 사주팔자죠. 이 사주팔자만 지금 갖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아직도 지금 이 단계야, 이 단계. 운이 개입되어 있지 않는 단계예요. 근묘화실. 근묘화실은 <clears throat> 그 책에 나온 거요. 그거, 그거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책에 나온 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기가 연, 월, 일, 시잖아요. 이건 통, 통. 이제 이게, 이게 근이고, 이게 묘고, 이게 화고, 이게 실이죠. 응? 근묘화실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천간하고 지지를 나누지 말고 그냥 통이라고 봐. 통. 연통, 월통, 일통, 시통. 통이야, 통. 통에 어떤 게 담기느냐가 보자라는 거지. 통. 통으로 봐. 그래서 근묘화실의 첫 번째 연. 연은 연통을 봐. 연통을 봐서 연은 뭘, 뭘 하냐면 이십 대 전까지야. 이십 대 전. 그러니까 청소년기죠. 대학교. 그 다음에 요 월통은 이십에서 한 사십 정도까지. 여기는 사십에서 한 육십까지. 이것은 육십 이후. 노년기. 일단 시기상으로 분류해서 봐요. 뭔, 뭐라고? 여기는 연통이, 그 연통은 이십 대 전통인데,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란 말이야. 여기는 이십에서 사십 그 통에 뭐가 들어있나? 여기는 사십에서 육십인데, 육십 이후인데, 이렇게 생각해요.
간지로 나누지 말라고. 그냥 통으로 보라고, 통. 그 다음에 이게 조상이야, 조상. 어? 거기 조상통인데? 여기는 부모, 부모 형제. 여기는 배우자. 여기는 자식. 이건 자식통인데? 자식통에 뭐가 들어있나? 아무 관계없는 게 들어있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고, 관계 있는 게 있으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좀, 좀 이따 이야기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중요한 부분에 이게, 이게 뭐냐면 부모 형제가 이게 주, 이게 직업자리이고 주무기라고 그러죠. 이건, 이게 이제 안방이잖아, 안방. 여기는 담장 밖이야. 여기가, 여기 일지는 이게 안방, 이게 안, 이게 나, 나죠, 나. 난데, 여기는 안방이 안방, 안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담장 밖이야. 자, 육, 그러니까 시기상으로는 이, 사, 육, 팔, 뭐, 이십 대 전, 이에서 사, 사에서 육, 팔 이후인데, 육십 이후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 통은 조상을 상징하고, 이 통은 부모, 형제, 부모, 특히 부모죠, 부모. 그 다음에 여기는 배우자, 안방. 여기는 자식 자리야. 또 한편으로는 이걸 손으로 해가지고 이쪽은 담장 아니고 이쪽은 담장 밖이야. 그걸 상징하는 통이란 말이야. 이 통에 뭐가 어떤 내용물이 담겼나를 보고 얘기하는 게 근묘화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이 통에 여기가 조상이죠. 조상의 통에 조상이면서 이십 대 전이니까 학창시절이잖아. 학창시절에 공부를 방해하는 게 어디엔가, 여기에는 주로 편재가 들어있으면 이 통에 여-, 연간에 있든 연지에 있든 어디에든 간에 편재가 들어있으면 편재가 공, 인성을 극하죠. 인성을 극하면서 동시에 and 동시에 편재는 뭐냐면 돈이기도 하고 여자이기도 하죠. 그러면 여자한테는요? 여자한테는 여자는 아니죠. 대신 뭐야? 돈은 똑같죠. 그러면서 인성을 극한단 말이야. 인성을 극해. 그러니까 어렸을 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인성을 극하는 게 있으니까 어떻게 돼? 공부를 안 하고 빨리 사회에 나오려고 하겠네요. 근묘화실.
그러니까 이 통에 만약에 관성이 있으면 어 나름대로 딱 학창시절에 모범생이었겠네. 아니면 집안에 그런 그럴싸한 집에 태어났겠네. 재성이 있으면 오 편재가 아니고 정재가 있으면 공부는 그럭저럭 하는데 돈 있는 조상이겠네. 막 이렇게 막 유추해 보는 거죠. 그냥 글자 뭐 천간에 있고 연간에 있고 연지에 있고 따지지 않고, 여기는 아 학창시절을 상징하는 글자인데 여기에 편재가 있네. 야 공부 안 했겠네. 왜? 돈, 돈을 빨리 벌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 여자를 쫓, 쫓, 쫓거나. 여자들 같은 경우에 편재에 있는 사람 중에 누가 보니까 여자, 여자 상고, 여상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편재 중에. 연통은 부, 그 정도 선. 그 다음에 월통. 월통은 얘기할 게 참 많아요. 월은 이 월통에 담겨있는 글자는 중요한 글자가 주무기에 해당되는 기 때문에 나중에 또 풀겠지만, 이 월통에서 주로만 해석되는 게 뭐예요? 월통에는 부모, 아버지가 뭐예요? 편재죠. 편재를 극하는 게 뭐고요? 비겁이죠, 비겁. 비견도 극하고 겁재도 극해요. 비겁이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있으면 편재를 극해. 아버지를 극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극한단 말은 아버지를 때려 팬다는 게 아니고 아버지와 빨리 관계를 멀리 해버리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관계를 멀리 한다는 말은 아버지가 돌아가셔버릴 수도 있고, 아버지를, 아버지랑 사이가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고, 비겁이 있어서 아버지를, 아버지 밑에서 빨리 독립을 해서 혼자 자수성가하는 사람도 있고. 편재. 그러면 여기에 인성이 있으면요, 엄마의 영향력이 좀 많이 세겠죠. 왜? 부모 형, 부모 형제 중에 인성이 드러나 있으면, 아이고, 엄마의 백 퍼센트 아닙니다. 이 근묘화실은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인성. 어? 인성이죠. 인성. 편, 그러니까 편재를, 비겁이 있으면 좀 심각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죠. 아, 아버지랑 사, 그러면 원장님, 비겁과 편재가 동시에 있으면요? 아버지도 있고 아버지 극하는 것도 있어. 누가 더 셀까요? 비겁이 있는 게 중요한 거야. 편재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비겁이 있는 게 중요해요. 무조건 여기 월에는 뭐가 있으면 안 돼? 이 통에 비겁이 담기면 이 통이 난리법석이야. 시끌시끌해. 이 통에 담기지 말아야 될 이물질이 들어왔단 말이야. 이걸 우리는 해석을 해야 돼. 근묘화실은 이물질 들어온 거.
그러니까 이제 시 치워지죠. 이제부터는 일통에는 배우자고 안방이잖아요. 남자한테는 뭐가 들어와야 돼? 재성이 있으면 좋겠죠. 여자한테는 뭐가 되죠? 관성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그걸 극하는 거. 남자한테는 여기에 비겁이 있으면, 남자한테는 여기에 비겁이 있으면 비겁이 재성을 극해서 안 좋단 말이야. 그래서 애로부터 이걸 동서고전에 뭐라 그래? 간여지동이라고 그러죠. 천간에 있는 글자와 지지의 글자가 같다라는 말이야. 오행으로 같다란 말이야. 그러면 비겁이야, 이 반에. 당연히 <laughs> 오행으로 같으면 비겁이지. 비견이나 겁재나 다 똑같습니다. 여자는 식상이 있으면 식상이 관성을 극해서, 이건 간여지동 아니에요. 식상은. 근데 관성을 극해서 힘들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식상은 자식을 뜻하죠. 자식을 뜻하기 때문에 자식을 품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식상은 표현이죠. 표현이 많아. 여자가 표현이 많단 말은 뭐야? 애교를 부려요? 수다. 집에서 수다, 뭐야? 바가지를 긋겠죠. 애교 부리면 잘 살지. 남자가, 남자는요, 여기에 식상이 있으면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식상이 재성을 생해줘가지고 되게 부인한테 잘합니다. 특히 안방에 식상 갖고 있는 사람들. 근데 여자는 식상이 있으면 뭐이라고? 세 가지야. 하나는 관성을 극하고, 하나는 자식. 자식을, 자식을 뜻해, 자식. 자리가 아니고 자식. 자식을 품고 있고. 또 하나는 표현이 많아. 바가지가 많아. 그러니까 남자가 못 들어가지. 들어가기 힘들겠지. 응? 그래서 남자, 여자가 여기 식상에 있는 사람한테 결혼 안 한 미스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결혼하지 마? 아니.
연하남.
그렇죠. 식상은 아랫사람을 뜻하니까 연하 남자랑 결혼하는 게 당신한테는 더 어울리겠다. 응? 그러니까. 왜냐하면 연하는 자식 같기도 하고 또 동생들은 누나의 수다를 받아주잖아. <laughs> 바가지. 그렇죠? 이게 이제 그럼 연통은 월통은 일통. 그 다음에 시통은 자식이야. 자식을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시에는 남자는 관성이 자식인데 인성 뭐야 관성이 자식 식상이 있으면 자식과의 인연이 그렇죠. 식상이 있으면 자식과의 인연이 별로 안 좋을 거고 별로고, 여자는 식상이 자식인데 인성이 있으면 인성이 자식을 이렇게 밀어버릴 거고. 이 정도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하나가 담장밖이라는 개념으로 가서 천간에 있는 임수와 계수, 지지에는 해수, 자수, 그 다음에 축토는, 축토는 월지에, 월지가 겨울일 때만 축토는 수로 봅니다. 월지가 뭐, 겨, 월지가 계절을 상징하잖아. 월지가 해자축일 때만 축토는 수로 봐요. 수. 이, 이 임수, 계수, 해수, 자수, 축토. 이것을 뭐라 그래? 수라고 해서
대문 밖에 여자.
대문 밖에 뭐가 있다? 물이 있다. 물로, 물이 있다란 말은 뭐냐면 외부하고 물을 단절시켜 놨잖아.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절로, 끊을 절자, 길로자. 길이 끊어진 절로공망, 제로 공망이라고 한다. 길을 끊어놨단 말이야. 그럼 길을 끊어놨단 말은 혼자 조용히 남들하고 차단하고 나만의 영역에 산다. 그래서 이것을 좋은 표현으로 뭐라 그래? 말년에, 노년이잖아. 노년에 뭘 꿈꿔? 전원생활을 꿈꾸겠네요. 전원생활. 근데 우리 저기 뭐야, 재겸님이 자기도 전로공망 있는데 나는 전원생활 꿈꿔본 적이 없다. 근데 전원생활은 좋게 표현한 게 전원생활이라니까. 그러니까 길을 끊어놓은 거야. 내, 내가 외부로부터 차단하는 거야. 물로. 어? 이게 이제 절로. 그러니까 그렇지.
은둔 생활.
그렇지. 아, 외톨이라기보다는 은둔. 뭐 이런 거.
나는 자연인이다.
그렇지. 뭐 그럴 수도 있고, 나는 자연이다 할 수도 있고, 나만의 영역에서 이럴 수가 있어. 절로.
근데 저기 월지가 겨울 해자축 이거는
월지가 해월, 월지가 자월, 월지가 축월일 때만, 겨울일 때만 이 시가, 시의 축은 수로 본단 말이야.
아, 월지가요?
수. 근데 월지가 겨울이 아니면 이 축은 수가 아니야. 토야, 토. 그냥.
아, 나머지 네 개는 그냥.
어, 토야. 자, 그러면 원장님 이 두 개가 짝으로 이루어야 돼요? 아니, 하나만 있어도 돼. 이 여기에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다 있을 필요 없이 이 중에 아무데나 수가 하나만 있으면 절로 제로 공망이라고 해서, 아니, 상관없이.
위나 아래나 상관없.
다만, 예.
그 전원, 전원 생활을 안 하고 그냥 여기 도시에 살면서도 은둔 생활을 하시는 사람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자기만의 세계에 딱 갇혀버릴 수. 근데 거기까지 하면 너무 좀 비, 너무 비참하니까 그냥 우리는 다 전원생활을 꿈꾼다고 이야기합시다. 예? 좋게, 그렇죠. 어, 요즘에 우리 전원생활 다 꿈꾸잖아요. 별장 뭐 이런 거. 남들 봐줄 때요. 이렇게 한번 딱 던져보면 많이 어? 어떻게 하셨어요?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사부님 책에도 나와 있지만 저도 막상 던져보면 걸려 들어오는 사람들이 한 열에 한 일곱, 일곱 명 정도는 걸리더라고요.
의외로 있다. 근데 우리 이제 재겸님이 자기는 아니라고 나는 저런 생각, 그러면 운둔.
네, 봐야지.
이제 봐야지. 그리고 봐야 하는 거야. 이게 뭐야? 근묘화실에 다 연관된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근묘화실은 무조건 통. 통을, 이 통에 딱 표시가 돼 있어. 근데 여기에 이물질이 들어있는 것만 해석을 해주면 돼. 에? 그렇게 생각하면 돼. 알았죠?
그럼 연애,
음.
연애 공부를 방해하는 것도 있고 공부를 하는 것도 있고 두 개가 다 있는 것도.
그렇죠. 방해하는 게 중요한 거야.
방해하는 게 영향이 영향이 크게 미친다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잖아. 편재하고. 그렇죠. 뭔가, 예. 월, 그러면 연지에 편재가 있는데, 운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응용력이 생기면 이제 운에서 대운이 인성운이 와. 아니면 관성운이, 대운이 흘러가. 타고 태어난 사주팔자는 공부하기 싫은데 운이 공부를 시키겠죠. 운이 더 크니까 할 수 있죠.
공부할 수도 있다.
근데 또 사주팔자에서 관성인성이 있어. 모범생활을 해요. 공부도 잘할 것 같아. 그런데 운이 뭘로 가? 편재운이 가. 그럼 어떻게 돼요?
공부를 안 한다.
공부를 하고 싶은데 자꾸 여자가 와서 나를, 나를 <laughs> 데리고 내가 나가고 뭐 갑자기 뭐 어디가 돈 벌러 가자는 친구가 꼬시기도 하고 막 이런.
방해를 받는다.
아버지가 어디가 돈 벌러 가자고 하고 막 이렇게. 하여튼 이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일단 이런 것들은 응용이고 먼저 기본기는 뭐다? 근묘화실은 통. 명리의 기본 중에 기본이 근묘화실이에요. 딴 데는 잘 안 써. 근데 우리는 쓴다. 사주팔. 근데 근묘화실 딱, 그러니까 사주팔자에 봐요. 이제 아까 봤죠? 공망 보고, 음양 파악하고, 성격 파악하고, 목화토금수 파악하고, 근묘화실 딱 읽으면 삼십 분 떠들어도 <laughs> 시간 부족합니다. 상담할 때도.